네, 코인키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삼 일 금요일입니다. 네 시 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오후에 일정이 있어서 방송이 좀 많이 늦었습니다. 이렇게 해드리고 이따가 일곱 시쯤에 한 번 더 방송해드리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 가, 가격을 보시면 좀 좋았다가 지금 살짝 소화 매물이 나왔습니다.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음, 단기 과열이 됐기 때문에 소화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건 뭐 당연한 이치라고 생각되고요. 그 다음에 어, XRP 랬죠. We are proud to bring the first MiCA uh, compliant Euro stablecoin to one of the world's most trusted blockchains. 자, 이게 우리나라 기사에도 나왔더라고요. 미카 준수 유로 스테이블 코인 도입하기 시작했다. 음, 엑스알피는 계속 무궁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발전을 하고 있는지 하나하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구독자 구만 육백 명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이따가 저녁 일곱 시 방송도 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구독을 눌러두시면요. 아, 고량주 과정은 저희 멤버십 최고급 과정입니다. 선물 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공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가입하신 분들 뭘 먼저 하면 되나요? 자, 보십시오. 우리 이경땡님 병원에서 퇴원해서 약속대로 고량주 등록했어요. <laughs> 네, 쾌차 축하드립니다. 선물거래 처음 할 때 몇 번 강의를 봐야 될까요? 네, 잘 보십시오. 잘 보십시오. 메인 화면에서 게시물 터치, 게시물 터치. 그 다음에 자세히 보기, 자세히 보기. 나오면 그냥 쭉 읽으시면 돼요. 하라는 거 하시면서 쭉 하시면 돼요. 마라톤 특강 보러 가면 보면서 보시면서 쭉 하시면 됩니다. 다 나와 있어요. 이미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다 나와 있다고요. 칠백십구 퍼센트, 천삼백 퍼센트, 이백칠십만 원 단타 복귀, 오십 배 토당, <laughs> 예? 다 나와 있습니다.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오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소주잔, 커피잔, 위스키잔은 이 영상 어, 공개 댓글에 고정을 해놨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량주잔, 소주잔, 커피잔. 자, 소주잔은요, 어, 주문하시면 돼요. 어제 주문하신 분들 오늘 나가고, 어, 주문 들어온 순서대로 바로바로 바로 보내드리니까 이것은 이제 어제, 어제 갓 들어왔습니다. 깨끗할 겁니다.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 위스키잔, 위스키잔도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건 진짜 뭐 좋은 기념품이 될 겁니다.
리플이 지금 오를 듯 말 듯 하는데 여러분의 또 기운을 화끈하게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커피잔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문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문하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반짝반짝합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리플의 가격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쭉 올라와서 여러 가지로 단기로 과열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살짝 소화 매물이 나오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아마 여러분께서 보시고 있는 시점에서는 다시 또 플러스로 빨간색으로 돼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방금 살짝 조정이 있었어요. 단기 어, 조정이 조금 있었다. 너무 과열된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차익 실현하고 가는 그런 구간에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트럼프는 이제 그 이슈가 끝나서 좀 이렇게 빠지는 것 같은데 뭐, 뭐 또 지켜보시죠. 또 어떤 장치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어쨌든 뭐 엑스알피는 열심히 일하는 기업이다. 왕초보분들에게 제가 뭐 조언 아닌 조언을 드릴 게 뭐 있다면 열심히 일하는 기업이다. 열심히 일하는 기업이다. 라는 것을 어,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어떻게 열심히 일하는지, 네, 법적인 리스크에 걸렸어도 그걸 뚫어버리죠. 네, 끝났으니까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어, 이 브렛 갈링하우스를 주축으로 하는 아주 전형적인 여러분께서 아시는 어, 운영진이 있습니다. 독특한 시스템이죠. 예, 이것으로 인해서 어떤 의심을 받기도 하고 부정적인 어떤 의견이 들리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이 디파이임에도 불구하고 탈중앙화임에도 불구하고 중앙화된, 좀 표현이 애매합니다만 그것은 이제 믿는 사람의 영역만 어, 믿는 사람의 영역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계속 암호화폐는 우리 어, 일생, 일상생활에 완전히 들어온 그런 개념은 아직까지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뭐 비트코인으로 뭘 산다, 뭐 이렇게 상징적인 의미로 살 수 있지만 지금은 굳이 뭐 그렇게 할 필요 없잖아요. 뭐 네이버 페이, 카카오페이, 아니면 뭐 신용카드, 뭐 자동이체, 뭐 이런 걸 해도 지금 당장은 불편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일상생활에 깊이 있게 들어오진 않았다. 뭐 상징적인 의미로 뭐 비트코인으로 뭘 살 수 있다, 뭐 그런 건 있지만, 음, 그게 더 불편하죠. 근데 이제 그걸 쓰일 수 있는 그런, 어, 시기가 서서히 이제 오게 되겠죠. 단순히 그게 있어서 어떤 결제가 편하다, 그걸 떠나서 정말 획기적인 어떤 송금 속도, 획기적인 수수료 인하, 수수료 절감, 뭐 이런 것들을 엿볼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엑스알피라는 기술인데, 이 기술은 계속 리플랩스가 노력함에 따라서 빛을 보게 될 것이다. 이 법적인 리스크가 사라졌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무엇이냐면, 보시는 것처럼 아, 자, 이거 먼저 보겠습니다. 제이피모건 비오브에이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뜻입니다. 아, 대형은행 스테이블 코인 공동 개발 논의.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뱅크, 웰스파고 등 어, 글로벌 대형은행들이 연합, 연합해서 스테이블 코인 공동 개발을 논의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최종 결정은 규제 환경, 시장 수요 등을 고려할 것으로 보인다. 송금은 특화되어 있죠. 엑스알피입니다. 네, 비트코인으로도 송금할 수 있지만 엑스알피예요. 엑스알피는 수수료도 거의 없고 속도도 삼 초에서 오 초, three to five seconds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제이피모건을 잘 보십시오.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보십시오. 자, 오월 이십삼 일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제이피모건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미국 스테이블 코인 법안 통과돼도 시장 성장은 제한적이다. 실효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죠? 음, 제이피모건의 이 분석가, 애널리스트들이 뭐라고 했냐면요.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 어, 지니어스 법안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통과되더라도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일, 이 년 내내 삼, 사 배, 서너 배 성장할 수 있다. 수년 이내에, 일, 이 년, 수년도 아니죠. 일, 이 년 내에 서너 배 성장할 수 있다는 기대는 지나치게 낙관적인 것이다. 제한적일 것이다. 누가 이야기했다? 제이피모건이 이야기했다. 전통 금융상품에 대해 비해서 경쟁력이 떨어진다. 제이피모건이 방금 그렇게 이야기했다. 그럼에도 그러니까 오늘 영 시 사십구 분에는 그렇게 이야기했다가 열 시간 뒤에는 뭐라고 한다? 네, 공동개발 논의하고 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이피모건 아니면 스탠다드 차터드 이러한 대형 금융기업의 말을 그 액면가 그대로 받아들이는 우를, 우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우를 범하지 말라. 제이피모건은 자선단체가 아니다. 제이피모건이 여러분, 어, 계좌, 계좌 관리해주고 싶어서 여러분이 쓸데없이 돈 낭비하는 것을 막아주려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다. 뒤에서는 다 이거 하고 있다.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어떤 기업이었냐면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년 전 기사를 제가 찾아왔습니다. 왜냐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에도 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자, 이천이십삼 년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역사가 되면서 칠월 십삼일은 어떤 날입니까 혹시? 기억하십니까? 엑스알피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일에 엑스알피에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네, 약식 판결이 일어났습니다. 약식 판결 승소.
근데 불과 한 일주일 전에 이렇게 리플을 언급하고 있었어요. 리플은 리플넷과 오디엘, On Demand Liquidity, 오디엘 솔루션으로 국경 간 결제를 진화시키고 있다. 다만 스위프트가 뭐 리플의 영향을 한, 뭐 그렇다는 거. 아니면 일 년 더 앞으로 가서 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요, 리플 에스이씨 소송 끝나길 기다리고 있다. 이 이야기는 계속 나왔어요. 삼 년 전에도요. 소송이 끝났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어떻게 리플 씨이오가 구체적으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언급했다라고 할 정도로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엑스알피의 법적인 리스크 해소를 지금도 기다리고 있, 있습니다. 근데 역시 하나하나씩 논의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이제 어떻게 귀결이 되는지를 여러분께서 참고로 어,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선물 거래량 급등에 하루 만에 신고가 재경신했다. 야, 아까도 진짜 믿지, 믿기지 않더군요. 십, 아, 십일만, 아까 좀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만, 아까 몇천 달러였죠? 제가 좀 볼게요. 아, 십일만, 아, 십일만, 십일만 천 달러. 어, 맞죠? 십일만 천 달러. 또 돌파했습니다. 미결제 약정이 굉장히 많다. 유의해야 된다. 그만큼 또 더 오를 거다라는데 베팅하는, 베팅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어, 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어, 되겠다. 뭐 그 정도로 말씀드리죠. 뭐 아니면 이런 것들, 비트코인이 전체 기업의 시총 오 위에 대단합니다. 아마존도 눌러버렸어요. 근데 이제 언젠가는 여기에 이제 리플도 올라서기를 바랍니다. 리플은 과거에 이렇게 놀림 당했죠. 지금도 마찬가지죠. 이천십팔 년 오 년 전에 일월 삼일에 이 점 삼, 이 점 삼팔 달러였는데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일에도 이 점 삼팔 달러다. 과거도 이 점 삼팔 달러, 지금도 이 점 삼팔 달러. 대단하다. 스테이블 코인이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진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게 이제 그 리플 투자자들을 떨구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허탈감 들잖아요. 야, 똑같아. 그러면 이제, 어, 팔, 칠, 십오, 칠, 이천삼십이 년에도 또 이 점 삼팔 달러일 거야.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마이클 세일러, get in the car. 이제 차에 탑승해라. 이제는 달릴 것이다. 불장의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마이클 세일러 직접 본 계정, 오피셜 계정입니다. Get in the car. 이제 타세요. 갑니다.
Bitcoin breaks new all-time highs. 야, 이런 것도 좀 오랜만에 보네요. 사상 최고치 뚫었다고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다시 또 이렇게 됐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느낌이십니까? 좀 불장의 느낌이 느껴지시나요? 아직은 느껴지지 못하시겠나요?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서서히 서서히 근데 거래대금이 올라오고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지켜보시죠. 그죠? 어떻게 지금 삼천삼백칠십이 원인 것이 어떻게 하나하나 하나씩 올라가면서 숫자가 사자로 바뀌고 앞에 일자가 붙는지 다섯 자리를 포함한 일자가 붙는지를 어, 보는 것도 또 다른 재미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인 어떤 리플의 펀더멘탈을 쭉 짚어드렸고요. 이따가 일곱 시 반쯤에 한번 더 뵙죠. 그때 라이브 방송 때, 아니 라이브가 아니라 저녁 방송 때 오시면 되고요. 고량주 과정도 오늘 많이 가입하시는데요. 진심으로 환영하고, 저는 그럼에도 반드시 트럼프 임기 동안에는 승부를 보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때 아니면 언제, 언제 돈을 벌, 벌겠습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아, 그 댓글 고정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네, 약주 한 잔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주 한 잔씩 쫙 하시면서 기분 좋게 리플의 그 타이밍을 기다려 보시면 되겠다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야, 예쁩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일곱 시 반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XRP와 나의 미래를 위하여. <laughs> 아, 장식을 해놨네요. 멋있습니다. 고맙습니다.